안녕하세요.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분양가 상한제 부활, 그러나 문제가 있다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일 집값 상승이 우려되는 서울의 이십칠 개 동에 대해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발표를 하자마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조치로 뭔가 대단한 효과를 기대하고 있지만 부동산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하고 있고요. 이 제도가 다분히 정치적인 의도에서 발표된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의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혁신적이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는 처음 만들어진 제도가 아닙니다. 이미 이천칠 년도에 시행된 제도로서 십 년이 지났다면 보다 제도가 세련되고 개선되고 발전된 면모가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예전 제도 그냥 다시 쓰겠다는 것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형평성 문제입니다. 이천칠 년도 제도를 시행할 때는 전국적으로 제도를 시행해야 해서 지역적 형평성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십구 년도에는 서울에서만 또 서울의 일부 지역에서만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한다고 하여 지역적 형평성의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점은 서울의 집값이 상승하는 많은 요인 중 하나는 바로 수요는 많고 공급은 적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공급을 늘려서 부동산 가격을 억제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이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공급 물량이 축소될 우려가 커지고 있어서 이 분양가 상한제의 문제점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정부의 이번 발표에서 참으로 서글픈 것은 집값을 잡겠다면서 부산과 고양시와 남양주의 일부 지역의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하여 준다는 것입니다. 아니, 집값을 잡겠다면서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하여 주면 집값이 오르지 않겠습니까? 이 얼마나 모순된 정책입니까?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 국토부 장관인 김현미 장관의 지역구가 고양시인 건 다들 아시죠? 참 씁쓸합니다.
마무리 생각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고 하면 지금과 같은 핀셋 정책과 정치적 판단으로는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공급 부족으로 전세가와 매매가는 더욱 높아질 것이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지 않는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높아지는 풍선 효과의 부작용만 커질 것이 자명합니다. 다시 한번 정부는 새롭게 마음을 잡고 형평성 문제도 없고 정말 부동산 가격을 잡을 수 있는 제대로 된 정책을 펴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분양가 상한제 부활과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참으로 왜 이렇게 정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여, 해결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자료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